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고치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의 머리와 온 세상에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대신에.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일 쪽에 있죠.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읽고 십육 절, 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십육 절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예수가 나시니라.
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잘 오셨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의 계보. 족보하고 조금 다르죠. 족보는 어, 저희가 봉화정씨 그러면은 일봉, 이봉, 삼봉에서 어, 파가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그 파 중에 에, 저희는 일봉 공손 주부공파, 아, 제가 이십육 대 손입니다. 그러니까 이 족보가 여러 파가 있는데 그 중에 그 한 파, 그게 계보죠. 그래서 예수의 계보는 족보하고 좀 다른데, 구약이 오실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였다면 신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약속이 있죠. 그래서 마태복음의 기자 마태는 전직이 세리였고 열두 제자 중 한 명이고, 그래서 마태복음의 주된 독자는 유대인들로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가 예수님의 계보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계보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해서 예수님의 계보가 시작되는데, 원래 고대와 현대를 막론하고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에 유용한 소재가 계보, 족보입니다. 그래서 족보에 보면은 어, 그 혼인신고할 때 보면은 어디 봉화정씨하고 부인의 그 거기도 나와요. 보니 신평이씨 이렇게 해서, 그래서 그리고 어, 족보에 보면은 그 장인어른의 이름이 올라갑니다. 누구의 딸 누구 이런 식으로 해서, 예, 그걸 사람들이 그게 굉장히 관심이 많대요. 자기 뿌리 찾기, 예? 자기 뿌리 찾기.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족보를 사, 사, 사다 놨는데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근데 <laughs> 요새는 별로 관심이 없어, 그렇죠? 예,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유대인들의 계보는 마태복음을 예, 그 관심을 끌기 위해서 족보가 나오, 계보가 나오는데, 예, 선조들의 이야기를 할 때에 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아브라함부터 시작되죠. 그리고 그 아브라함으로 시작돼서 또 가장 관심 있는, 족보에서 제일 유명한 사람이 누구냐 했을 때 다윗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윗 그러면 유대인들이 제일 관심 있는 두 사람이다. 그래서 일반적인 계보 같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거기에 여성들이 등장하는데, 옛날에는 그 헬라와 유대 문화에서는 여성, 여성에게는 법적인 권리가 없던 시대였기 때문에 재산을 상속할 수도 없고 법정에서 증언할 권리가 없고, 최근에 현대에는 이제 투표권이 없었어요, 여성들은. 그런데 그런 시대에 여성이 계보에 올라갔다는 것은 굉장히 독특한 거예요. 예. 그래서 네 명이 나오는데 예수님의 계보에 올라간 여인들이요, 순수 유대인의 혈통이 아닌 이방인이었다. 이것도 아주 아주 특별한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삶이라고 보기 어려운데, 다말은 시아버지인 유다와 육체적인 관계에서 어, 자녀를 낳았죠. 그리고 라합은 기생이었고, 룻은 이방 모압 여인이었고, 우리아의 아내는 간음과 재혼을 했고, 또 모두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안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 이게 누구든지 그 계보에 부끄러운 과거가 있는 사람을 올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의 계보에 여인들이 올라간 이유는 명확한 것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남녀의 장벽이 무너졌고 이방인이 등장하는 것은 유대인에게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도 구원을 받는다. 모든 이방 민족에게도 구원이 임한다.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까지도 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된다. 신분도 성별도 또 죄가 가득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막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없다. 사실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 말씀과 상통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의 족보, 계보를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생각하지 않으면은 마태복음 일 장서부터 이름이 계속 나오는데 누가 낳고 낳고 이게 좀 지루하죠. 근데 저는 이제 한번 묵상하다가 이게 낳았다는 것이 단순히 어, 육신적으로 자녀를 낳았다는 것보다는 믿음의 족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믿음의 족보가 이렇게 대를 이어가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자녀를 낳는 것은 뭐 결혼하면 당연히 낳을 수도 있는데 이게 그 자녀에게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줘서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건 쉬운 게 아닌데 계속 믿음의 대가 이어갔다는 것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우리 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셨는데 과연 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고 믿음의 대를 이어갈 수 있는가? 그 생각해 보면 어, 저희 어머니하고는 따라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기도를. 예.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계보 중에 이제 독특한 것이 또 뭐가 있냐면 바벨론으로 잡혀 사로잡혀 갈 때에 바벨론 이야기가 나오죠. 이 바벨론이라는 것은 유다가 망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다윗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다윗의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서 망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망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어떻게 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가 오시면서 다윗의 왕국, 하나님 나라를 다시 회복한다는, 그래서 바벨론이 나오고 다윗이 나오는 것은 다윗의 왕국이 망했지만 다윗의 뿌리에서, 이새의 뿌리에서 새싹이 나면서 메시아가 온다는 것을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계보 중에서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에게서라는 말은 이제 부부관계를 통해서 낳는데, 예수님 같은 경우는 십육 절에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래서 에게서 했을 때에 그 부부관계에서 태어난 것과 좀 다르게 이제 설명을 한 거죠. 예수님은 다르게 태어나셨다. 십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자, 약혼은 결혼과 똑같습니다. 근데 그 약혼한 약혼녀가 자기의 자녀가 아닌 이제 다른 사람의 아이를 가지면 이거는 돌로 때려서 죽이게 돼 있어요. 근데 요셉은 믿음의 사람이라서 이것을 고민하게 되고 그것을 조용히 끊고자 파혼하고자 했는데 그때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 요셉에게 말하죠. 이 일을 생각할 때에, 그러니까 조용히 끊고자 했는데 십구 절에 주의 사자가 이십 절에 현, 현몽 꿈에 나타나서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경에서 꿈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데 주의 사자가 요셉을 다윗의 자손이라 칭하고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의 계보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은, 이어지는 것이라는 것은 언약의 성취, 언약의 성취를 구체적으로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래서 요셉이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라는 것을 알려주면서 이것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언약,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성령으로 아들을 낳으리니, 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이 뭔지를 몰랐어요.
예. 그런데 그 여자의 후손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는 것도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이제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그러니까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순종을 한 거죠. 순종해서 이제 데리고 와서 아들을 낳기까지는 동침하지 않았다는 것은 이제 절제를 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믿는 사람들은 이와 같이 세상을 바라볼 때 수치스러운 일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우리는 행하면서 나가야 한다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그 고멜, 고멜이 낳은 자녀가 세 명인데 다 자기 자녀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결혼하라고 그러니까 원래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이런 사람들은 정숙한 여인하고 결혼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것은 하나님 말씀하고 맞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도 순종하죠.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도 하나님이 지어주신 대로 이름을 짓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도 지금 세상 기준으로 보면 이게 좀 수치스러울 수도 있고 창피한 것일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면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마리아도 마찬가지죠. 마리아도 어 이제 성령으로 이제 잉태돼서 아들을 낳는다는 것을 마리아에게도 먼저 가르쳐 줬는데 마리아의 반응이 뭐예요? 저는 사내를 알지 못하거든 이게 무슨 말이냐. 또 지금 약혼을 했다는 것은 어떤 가정에 대한, 결혼에 대한 꿈을 꾸고 있잖아요. 자기 나름대로. 그런데 갑자기 이, 이 말을 들을 때에 이건 가정이 깨지는 거는 물론이고 어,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굉장히 이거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인데 에, 주의 사자, 주의 사자가 천사입니다. 천사가 뭐라고 말했어요?
내 친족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아 아이를 낳지 못했는데, 아이를 낳을 수 없는데 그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이를 가져서 벌써 육 개월이 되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눈에 보이는 증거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지금 잉태된 것이, 마리아가 잉태됐지만 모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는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서 엘리사벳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육 개월이 됐으니까 창피하고 부끄러우니까 산속에 들어가 있었는데 거기 이제 찾아간 거잖아요. 자, 마리아가 내가 임신했습니다 이렇게 말한 게 아닌데 벌써 엘리사벳이 성령으로 내 주의 어머니께서 올 때에, 내 주의 어머니라는 것은 마리아도 오고 마리아가 잉태한 그 메시아도 지금 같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육 개월 된 세례 요한이 모태에서 복중에서 기뻐서 뛰어놀았다. 그렇게 표현, 이게 지금 말을 한 게 아닌데 지금 마리아를 보자마자 내 주의 어머니께서 오실 때에 내 복중에서 뛰어놀았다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마리아가 산딸이 될 때까지 몇 개월 동안 같이 엘리사벳하고 계속 이제 대화를 했겠죠. 신앙적인 대화를 했겠죠. 그래서 마리아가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찬송을 하죠. 마리아의 찬송. 매그니피켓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마리아의 찬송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리아가 이제 본인도 이제 어 이제 배가 좀 불러오고 엘리사벳은 산딸이 되고 그래서 이제 돌아온 거죠. 그때 이제 에, 태어났을 때 그때 이제 에, 그 인구조사를 통해서 자기 고향에 가서 호적에 이름을 올려야 되는데 마리아를 데려가서 산딸이 돼서 데려가서 거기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죠. 그게 이제 성탄절이죠. 그러니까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도 갑자기 오신 게 아니고 어, 예언된 말씀이 성취돼서 오신 것이고, 거기에는 마리아의 순종, 헌신, 요셉의 순종, 헌신 이런 것이 있어서 예수님께서 레위 지파의 그 믿음의 자손의 그 가정에서 성장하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이게 성경이 제일 그 특징적인 게 예언입니다.
그 예언이, 이사야의 예언은 칠백 년 전에, 또 뭐 거기에는 장소 베들레헴에 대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는 것도 있고, 뭐 다 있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예언된 말씀이 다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어, 부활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약속하시고 성령이 오셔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는 성령께서 이제 믿는 자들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되시는 그 함께 하시는 것들이 증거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고 귀신을 쫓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복음을 전한다. 이게 다 예언된 말씀이 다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도 우리 오산이 기도원에 갔는데 그 목사님도 연세가 좀 많으신데 이제 오산이 기도원 총목목사로 칠 년 있으면서 성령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병 고치는 역사가 있었고 사역을 그렇게 하셔서 그 교회에서는 병 고치는 일이 자주 있었다. 이제 그렇게 간증하시면서 어 지금 미국에 두 달 동안 순회 부흥회를 다니고 오셨다. 또 이제 외국에 가서 계속 어 그렇게 성령 사역을 하신다. 이제 그런 간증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령 받고 어 능력으로 어 사역하고 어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산이 기도원에 가면은 이제 세 시간 돌파 기도인가 뭐 해서 주일날 오후 일곱 시서부터 열 시까지 세 시간 동안 그 기도를 하는데 기적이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산이 기도원에서 그 훈련을 받고 자기 교회에서 세 시간 기도하고 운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세 시간 기도 운동하면서 작은 교회들이 지금 살아나고 있고 어, 기적이 일어나고 또 부흥되고 있다. 그런 이제 간증을 많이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어, 기도 시간을 좀 늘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새벽 기도도 기도하지만은 저녁에 여섯 시서부터 일곱 시까지 기도하고 일곱 시서부터 성경 통독합니다. 그래서 새벽에 한 시간 반 정도 하고 어, 저녁에 이제 또 한 시간 정도 하는데 세 시간 돌파 기도, 이것이 우리가 성령이 역사하는 것이 한국교회에 이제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기도, 기도 좀 하시고, 아, 앞으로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된다. 마지막 때에 남녀종들의 성령을 주신다고 했으니까 지금 성령을 받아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도 제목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계보는 성경에 예언된 대로 모든 것이 성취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지 않고 그대로 믿고 순종하게 하시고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무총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